네, 이번 종목은 미국 대형 유통 일 위 기업, 네, 코스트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트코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시죠? 네, 코스트코는 뭐 우리나라 전국에도 매장이 있고요. 나스닥 상장 기업입니다. 자, 일단 뭐 매출은 이 십구 년도에 이 백칠십육 조를 했어요. 예, 근데 이 올해는 이 이백 조를 넘어갈 전망입니다. 이백 조. 자산은 네, 십구 년도에 한 오십이 조 정도 있었던 회사고, 회사고, 이 종업원은 네, 지금 이십일만 명 정도 있습니다. 종업원이 이십일만 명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미국의, 어, 창고형 대형 유통 회사잖아요, 이 코스트코가. 근데 이게 왜 올라갔을까요? 네, 메일 주신 분 전망을 물어보셨는데, 자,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영향이고 아무래도 매출이 많이 늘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뭐 어플 같은 거 뭐 미국 자체에도 있다면 인터넷 주문을 많이 할 테고요. 우리나라 쿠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지금 주가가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출 자체가, 어, 기본이 돼야지 이렇게 주가가 우상향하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네, 이거는 뭐 지금 십 년 전서부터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저, 작전주 같은 경우는, 네, 계속 이렇게 십 년을 빠지는데, 그거에 반대는 지금 계속 코스트코 같은 이런 게 정석의 모습이죠. 정석의 모습. 전망이 어떻겠느냐. 제가 뭐 미수, 미국 애널리스트도 아니고요. 무슨 월가에 있는 <laughs> 사람도 아니고 그냥 일반 대한민국, 네, 국민인데, 이거 주가를 전망을 물어보시면은 차트가 지금 그런 그림을 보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속 가고 있고, 예, 이게 뭐 전망이 어디까지 갈까 글쎄요. 음. 지금 사백이십이 달러죠. 우리나라 돈으로 오십만 원이 안 됩니다. 오십만 원이 안 되네요. 주가가, 코스트코 주가가 오십만 원이 안 됩니다. 종업원이 이십일만 명 있고 매출이 이백조가 넘는데, 예. 일단 판단은 메일 보내주신 님이 하시는 거겠습니다만, 네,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뭐 주가는 어떻게 되나요? 예. 자, 그 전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주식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못 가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러고 내려가고 하향하고 있는데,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예. 고점에서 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답은 나와 있죠? 들어가자마자 손실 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들어가자마자 수익이 나야 되는데 들어가자마자 손실이 나면은 네, 힘드시겠죠. 자, 근데 지금 주가가 보면은 한번 조정이 나올 것이라고는 제 생각에서는 들고 있어요. 뭐 이렇게 이런 이렇게 꼭지 단기 꼭점을 찍어 놓고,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지금 주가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를 올려놨어요. 예, 더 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네, 이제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갔다가 조정, 갔다가 조정, 예, 괜히 들어갔다가 물려버리면은, 네, 어떡하실 겁니까? 그죠? 너무 고점에서 들어가시는 게 아닌가. 물론 전망은 뭐 제가 일개 국민이 코스트코를 운운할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뭐 오백 불 넘어갈 수도 있고, 나중에 오 년 십 년 뒤 코스트코가 매출이 더 성장이 된다면 뭐 종업원이 이십일만 명이 아닌 뭐 오십만 명이 되고, 매출이 지금 현재 뭐 이백조가 어 이제 올해 전망이지만 뭐 예, 계속 사백조 오백조 되면은 천 달러 뭐 이천 달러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진입하자마자 수익을 내고자 하신다면 지금 현재 주가 상태에서는 네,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초장에 들어가셔야죠. 초장에. 초장에, 초장에. 초장에 들어가려면은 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거를 어디서 뭐 이상한 유튜브를 보고, 그죠? 뭐 코스트코 뭐 매력이 있는데 이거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그 주린이 같은 마인드에서 그런 거를 영상을 시청을 하시면 안 돼요. 네. 너무 주린이 같은 이런 자극적인 영상에 우리가 자꾸 이 진짜 금 같은 돈을 날리고 이러면 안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초장에 들어가면은 제가 뭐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 구간은 초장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지금. 네, 이미 사월 달에 예, 지금 뭐 미국 뭐 네, 이거 뭐 지금 뭐 전 세계가 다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초장이라면 제가 뭐, 예, 한번, 예, 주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추격 매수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추격 매수에. 우리나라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추격 매수했다가 다들 손실이 나시거든요. 예, 이 부분을 간과하시기 바랍니다.